네, 처음에 별똥별 대본을 보고요. 굉장히 정말 엔터테인먼트 안에 있는 좀 가짜 내용이 아닌 좀 진짜 같다. 되게 섬세하게 표현을 잘 해주셔가지고 옆에서 같이 일하는 저희 또 팀들이 있잖아요. 그 엔터테인먼트 팀들 식구들의 여러 가지 고충과 되게 현실적인 일하는 과정들이 잘 담겨 있어서 굉장히 공감을 많이 했습니다.
아, 그래요? 그럼 실제 연예계와 비교했을 때 한 싱크로율을 어느 정도로 저희가 알고 보면 될까요?
거의 95%?
아, 그래요?
네.
오, 연예계에 사실 굉장히 많은 이야기가 숨겨져 있기에 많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거든요.
네.
보면서 해소하시면 되겠네요.
네, 그리고 좀 재밌는 에피소드들도 굉장히 많고요.
예.
또 실제로 일어나는 일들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묘사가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저희의 일을 좀 소개시켜드리는 기분도 들었고, 또 재미를 위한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이 이제 아무래도 연예계 이야기다 보니까 이런 에피소드별로 이제 이게 누구 아닐까라는 유추가 될 수도 있어서 작가님이 이거를 다 이렇게 잘 꼬아서 누구도 유추가 안 되게끔 혹시 비슷한 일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네, 어떤 모티브가 되는 배우도 없고 그거는 꼭 알고 포인트로 알고 시청해 주시면 더 감사할 것 같아요.
일단 저는 이 대본 보면서 신인이었기 때문에 더 많은 걸 알게 되는 대본이었어요. 사실 뭔가 공감보다는 알게 되고 그리고 또 주변 스태프분들한테 감사한 거를 조금 더 깊게 느끼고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. <laughs>
이게 개인적인 느낌도 그렇고 그만큼 많이 비슷한 점이 있다라는 거죠.
예. 그쵸.
예, 예, 예.
그런가요?
드라마와 우리 현실 세계가.
그쵸. 그쵸, 그쵸.
그죠, 그죠. 그럼 우리 영대 씨에게도 여쭐게요. 싱크로율이 한 어느 정도 되어 보여요?
저랑요? 태성이랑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현실 연예계와 드라마 속.
야, 제가 경험해본 결과로서는 성경 누나 말대로 90%, 95%는 정말 재밌게 담아낸 것 같아요. 또 드라마적인 요소도 많이 추가되고 했지만 일단 정말 재밌었어요.
야. 네. 오, 그렇군요.